자, 동아 윤정미 중학교 삼 학년 오 과 The Team Behind the Team. 자, 중간에 본문, 중간에 Pit Crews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교과서 본문 오 과 본문에서는 스포츠 분야에서 보이지는 않지만 선수들을 도와주는 그런 숨어있는 조력자들에 대한 그런 내용이었고, 첫 번째 예를 들어준 것은 마라톤 경주에서의 pacer들, 되게 다양한 속도로 뛸 수 있도록 각자 목표 시간을 가진 그 선수들이 각자 자기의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또 그런 pacer들, 한 마라톤 경주에 pacer들은 여러 명이 들어갈 수 있다고 했어요. 그쵸? 그 목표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첫 번째는 Pacers in a Marathon이었고, 두 번째 이제 예를 들게 Pit Crews in Car Racing. 자, 자동차 경주의 pit crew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pit이라는 곳은 그 자동차 경주를 하다가 중간에 잠깐 멈춰서 타이어를 교체해주는 그런 어떤 그런 어떤 어, 장소, 그 구체적인 위치를 이제 pit이라고 그러고, 그곳에서 이제 한 팀을 이루는 거의 한 이십 명 가까운 그 pit crew들이 우르르 달려들어서 아주 짧은 시간 안에 타이어를 교체해주고 또 다시 또 선수가 또 빨리 또 달-, 달려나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그 짧은 시간 안에 각자 엄청나게 훈련된 그런 pit crew들의 이야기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자동차 경주의 승패는 pit에서 어, 결정이 난다, 거기서 이루어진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pit crew들의 그 숨은 도움이 아주 결정적이다, 중요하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요. 자, 그래서 그 두 번째를 어, 한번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You may only see the car and the driver during most car races, but there is a team behind the driver. 대부분 그 자동차 경주에서 자동차랑 선수, 그 레이서만 보이겠지만 그 레이서 뒤에는 하나의 팀이 있다. 보이진 않아도 한 팀이 그 선수를 이렇게 지탱해주고 있다. 자, 여기서 어, during, during이라는 표현은 뒤에 어떤 기간을 나타내주는 명사가 오면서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동안에, 여기서는 most car races라는 표현이 오면서 어떤 기간을 나타내주는 표현이 오지만 이렇게 명사가 온다라는 거, 그거를 좀 기억을 하시고요. 그래서 this team is called a pit crew. 바로 이 팀을 우리가 pit crew라고 부른다. 자, is called가 된 이유, 수동태가 된 이유는 이 팀이 자기가 부르는 게 아니라 이런 이름으로 불리기 때문에 수동태가 쓰인 거죠. 그래서 be, 피피 형태의 is called가 된 거고.
자, a pit is, 자, pit이란 게 뭐냐 하면 pit is a place. 하나의 어떤 어, 공간인데 어떤 공간? Is a 음, pit is a place on the side of the race track. 그 경주 트랙의 옆에 있는 어떤 공간을 말하고 그리고 and drivers stop there. 거기에 멈추는데 several times, 여러 번, 한 번만 멈추는 게 아니죠. 왜? 그 바퀴가 얼마나 빨리 닳겠어요. 그리고 그거는 거의 선수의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주 정확하게 잘 갈아줘야겠죠. 그래서 선수들이 그 pit에 몇 번 멈춘단 말이에요. During a late, uh, during a race. 그 경주 도중에, 경주 동안. 여기서도 during 다음에 a race라는 명사가 쓰이고 있죠. 자, 그래서 어, 여러 번 경주 도중에 그 pit이라는 곳에 이제 멈추게 되는데 어, the main job of the pit crew is to check the car and change the tires. 그러니까 이 pit crew들이 하는 아주 주된 역할은 여기서도 job을 직업이 아니라 어떤 역할, 그들의 어떤 책임, 그 사람들이 하는 역할, main job. 그것이 뭐냐 하면 is 다음에 to부정사가 오면서 이 to부정사는 뭐예요? 뭐뭐 하는 것이다. 주격 보어로 쓰이면서 그렇기 때문에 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니까 얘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되겠지. 그래서 uh, the main job of the pit crew is to check. 그래서 확인하는 것이다. 점검하는 것이다. To check the car. 뭐를? 자동차를 점검하고 그리고 change the tire. 여기서는 그- 여기서도 그 change 앞에는 to가 쓰여서 바꾸는 것이다. 이렇게 쓰여야겠지만 중복되는 거 영어에서는 싫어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to를 생략하고 그래서 to check the car and change the tires. 그 자동차를 체크하고 점검하고 타이어를 바꿔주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이 to부정사는 명사적 용법으로 쓰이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 changing the tires is especially important because the tires wear out easily in a high-speed race. 자, changing the tires. 그 경주, 그 타이어를 바꿔주는 것, 교체해주는 것은 여기서는 뭐예요? 뭐뭐 하는 것, 동명사 쓰이고 있네. change 다음에 ing 써서 동사를 명사로 바꿔준 동명사 주어로 쓰이고 있으니까 주어 자리에 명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동명사가 온 거죠. Changing the tires. 자, 어, 타이어를 교체하는 것이 어떻다? Especially important. 특별히 더 중요, 아주 중요한 일이야. 특별히 중요해. 자, 일단 동명사라는 주어, 동명사가 주어로 쓰였을 경우에는 언제나 단수 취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changing the tires 이게 지금 주어니까 뒤에 비동사 is가 온 거고 단수 취급을 해서 is가 온 거고 특별히 중요해. 왜? Because the tires wear out easily. 야, 그렇게 빠른 속도로 경주를 돌면 얼마나 타이어가 빨리 닳아 없어지겠어. 해지다, 닳아서 없어, 다, 낡아서 이렇게 막 닳다, 이게 wear out이잖아. The tires, 그 타이어들이 막 닳아 없어지기 때문에 빠르게. In a high speed race. 그렇게 빠른 속도의 경주에서는 타이어가 쉽게 이렇게 다 마모돼 버리기 때문에 그 타이어를 바꿔주는 것이 거의, 거의 그 경주에서는 생명과 같은 일이야. 그래서 a pit, 그 pit에서 멈추는 거, a pit stop, 그 pit에서 멈춰주는 그 pit, 어, 그 시간이 pit에서 멈춰주는 게 거의 can be as short as two seconds. 거의 이 초 정도, 짧게는 거의 이 초 정도가 될 수 있고 and there are as many as twenty members on a crew. 한 크루에는 많게는 한 이십 명에 이르는 구성원, 한 팀이 거의 그 정도 숫자로 이루어져 있다. 그 소리죠. 자, 여기 계속 두 번이나 연달아서 지금 as, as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어. 뭐뭐만큼 어떤, 어떻다. 뭐뭐만큼 어떻게, 어떠한, 요런 이제 표현이 오는 건데 원급 비교라고 하죠. 그래서 거의 이 초만큼이나 짧아. 또 스무 명이나 된, 스무 명씩이나 되는 그런 많은 명수가 한 팀에 있어. 요렇게 쓰이고 있죠. 그래서 as, as가 두 번 연달아 나오는 문장 한번 유심히 봐주세요. A pit stop can be as short as two seconds. And there are as many as twenty members on a crew. Therefore, 그러므로, 그래서 어떻다. The pit crew, 그렇기 때문에 그 pit crew라는 그 한 팀은 완벽한 조화, 한 완벽한 팀워크를 이루어야 돼. Has to. 자, 여기서 pit crew는 집합 명사기 때문에 그룹을 하나의 단위로 보면서 단수 취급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has to라고 단수로 받아준다, 동사가. 그래서 has to work in perfect harmony. 완벽한 조화를 이루면서 일해야만 한다. The driver may get all the attention. 그 선수만, 그 운전하는 사람만 아마 거의 모든 주목을 다 받겠지만, but as people say, 하지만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as 뭐뭐 하듯이, 접속사 뭐뭐 하듯이, as 사람들이 말하듯이 어떤 말이 있냐면 races are won in the pits.
경주의 우승은 pit에서 이루어진다. 자, 이렇게 races are won, be plus P P, are won 이렇게 수동태가 쓰이고 있고 races are won 여기서 어디서 승리가 이루어지냐 하면 in the pits. 그 pit라는 곳, 그 타이어를 교체해주는 곳, 아주 빠른 속도로 이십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엄청난 어, 팀워크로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서 짧은 시간 안에 어, 그렇게 타이어를 교체해주는 그런 공간에서 이미 성패는, 이미 승패는 거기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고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보이지 않지만 pit crew들이 그만큼 중요하다 그런 얘기겠죠. 자, 한번 쭉 한번 또 들어보고 이 본문은 계속해서 또 내용과 함께 표현들 잘 기억하도록 하세요. Pit crews in car racing. You may only see the car and the driver during most car races, but there is a team behind the driver. This team is called a pit crew. A pit is a place on the side of the racetrack, and drivers stop there several times during a race. The main job of the pit crew is to check the car and change the tires. Changing the tires is especially important because the tires wear out easily in a high-speed race. A pit stop can be as short as two seconds, and there are as many as twenty members on a crew. Therefore, the pit crew has to work in perfect harmony. The driver may get all the attention, but as people say, races are won in the pits.